자, 오늘은 이 화면에 보이는 예쁜 머리 색깔 퀘스트를 깨야지 얻을 수 있더라고요. 한번 그 퀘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위치는 이곳 블루대로 8번지 살롱 드 로즈 미용실 앞입니다. 포켓몬 센터로 공중날기를 해주고 이쪽으로 가면 있어요. 이 아줌마 폴로레씨 플라베베 색을 찾아다 주면 되거든요. 5종류의 플라베베를 다 갖다 줘야 하는데, 자, 플라베베 색깔이 생각보다 찾기가 어려워서 이곳저곳에 있거든요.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까 미용실 퀘스트 받기 위해 공중날개 했던 곳에 와서 저 위쪽 블루대로 쪽으로 이동해 줄게요. 그럼 여기 화단에 주황색 플라베베가 있습니다. 네. 이런. 자, 다음 파란색 플라베베는 여기 플라드리 카페로 날기를 해주고, 이쪽에서 바로 뒤돌아서 왼쪽. 그럼 저기 멀리 홀로베이터를 타고 바로 위로 올라가면 여기 파란 화단에, 파란 꽃이 있는 화단에 파란색 플라베베가 있습니다. 하얀색 플라베베는 여기 트위스터 카페 이쪽에서 화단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럼 홀로베이터가 또 있거든요. 올라가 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길 따라가서 대저택 같은 게 있거든. 길 따라가면 거기 침입을 해줄게요. 길 따라가도 되는데 난 이게 더 빠른 것 같아. 아, 여기 하얀 화단이 있죠. 여기 파이어로가 있네. 하얀 화단에 플라베베씨가 있습니다. 하얀색 플라베베씨. 자, 그리고 주황색 플라베베 6번 area로 이동해주고 그냥 바로 뒤돌면 여기 주황색 꽃 위에 아, 노란색이네. 주황색 이미 잡았. 그리고 마지막으로 빨간색은 그냥 3번 area 가면 3번 area에 여기 있어. 여기서 빨간색 미션 완료. 이상한 사탕. 자, 머리색을 한번 바꿔봅시다. 아, 머리색이 뭔가 좀 튀는 게 없어서 아쉬웠는데. 오, 좋아. 하얀색이 없었구나 원래. 오렌지, aqua blue, white, lemon yellow. Blue랑 red도 이번에 생긴 거. 오, 핑크도 있네요. 핑크 좋은데? 해야겠다.